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일일 수요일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굉장히 맑습니다. 그리고 바람도 서늘하게 불어오는 게 활동하기에 참 좋은 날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어머니를 모시고 치과에 진료를 받으러 가는 날입니다. 지금 어머니를 모시러 가고 있습니다. 우리 어머니를 모시고 치과에 엄마 진료받으러 갑시다. 치과에 진료받으러 가는 차가 여기 있네.
언니 다
엄마, 오늘은 치과 가는 날입니다.
치과가 나라.
예. 틀니를 하고 나서 이가 좀 음식 드시기에 불편한 게 있나요? 괜찮아? 다시. 엄마, 오늘은 치과에 진료받으러 가시는 날입니다.
응,
오늘 치과에 진료받으러. 이번에 틀니를 새로 했는데 새로 하고 나니까는 좀 음식 드시기에 좋아요.
응, 괜찮아.
괜찮아? 음식 씹, 씹는데도 불편한 게 없고, 어, 이가 튼튼해야 뭘 잘 드실 수가 있는데, 그죠?
응,
예? 이제 가을이다. 예?
응,
이제 가을이라. 날씨가. 요즘 센터에 가시면 뭐 재미나는 놀이도 하고 그럽니까? 예? 센터에 가시면 뭐 재미나는 놀이도 하고 그래 해요. 반찬은 맛있고
응.
원장님도 잘해주시고
잘해줘.
잘해줘. 그 새로운 할머니들이 좀 늘어나셨나요? 거기에
그, 점심값도 좀 줘야 한더라.
점심값 주고 있어요.
네가 주라.
예. 그게 점심값 거기 주고 있으니까 뭘 많이 드시라고.
응.
배 안 고프도록.
그냥 앞으로 줘.
배 안 고프도록.
그래, 옛날보다는 많이 못 드시겠지?
나도 많이 먹는다.
예?
많이 먹어.
많이 먹어. 일하고 다녔는데 뭐 많이, 많이 드실 필요도 없는데.
차가 우리 요리 많이 돼.
차가. 이거는 많은 것도 아니죠, 지금. 이제 출근 시간도 끝났는데.
정신이 차가
정신은 차지. 옛날에 엄마 어릴 때는 길에 차가 많이 없었잖아. 예?
집에 걸던 사람 없는데 뭐 참아다.
요새 뭐 날씨가 덥고 사람들이 뭐 힘들어서 다 걸어 다니려 하나. 다 차 타고 다니려 하지.
걷는 사람이 없어.
사람들이 시간도 바쁘고 여유가 없고 이러니까 걸어 다닐 시간이 없어요. 다 차 타고 빨리빨리 다녀야지. 그래도 요즘은
차봐.
살기 좋지 지금.
정신이 차.
정신 잘. 오늘 이제 치과 진료받고 이제 그만 오라 하면 좋겠다. 그죠, 엄마? 오늘은 잘 해주셔야 되겠네.
우리 내 때문에 일하러 가서 보냈네.
예. 엄마 치과를 모시고 가야 돼. 틀니 사용 주기가, 틀니 사용 주기가 보통 칠 년이라, 칠 년.
어? 어.
칠 년. 칠 년 그 되고 나면 어, 새로 바꿔야 된대. 그래야 그 잇몸도 보호가 되고 또 어, 식사를 잘 하실 수 있대요.
그럼 이제 엄마 이제 올해 이번 이천이십오 년도에 이제 우리 구월 달에 이제 틀니를 해넣었으니까, 어, 앞으로 칠 년 뒤에 그 틀니를 하게 되면은 올해가 이천이십오 년이니까 어,
그때 그냥 사는가?
그때면 지금 이제 이십오 년이니까 칠 년 뒤면 이천삼십이 년이네.
백 살 넘으면 사는가?
이천삼십이 년에 이제 그때 한번 엄마 틀니를 바꾸시면 돼요. 그럼 그때 엄마 나이가 어찌 되시네? 칠 년 뒤에 뭐 올해 구십칠 세니까 백네 살이 되네. 아니 백삼 세, 백삼 세.
그때 그냥 사는가?
백삼, 백사 세 때 이제 그럼 칠 년이 되니까 그때 한 번 더 바꿉시다. 엄마 백네 살에 틀니를 한 번 더 바꾸시자고. 칠 년만 더, 이번에는 이제 칠 년 딱 쓰고 그 틀니를 바꿔. 십 년 이리 쓰면 안 되고, 저는 백네 살에 틀니를 새로 바꾸십시다. 그 사이에 잇몸을 좀, 잇몸이 영 없대. 다 녹아내려서. 엄마 잇몸이 다 녹아내려가지고 잇몸이 별로 없대. 그걸 저 틀니를 자주 안 바꾸고 한번 입에 넣어놓고 오랫동안 써버리니까 그런 일이 생긴대요. 이번에는 딱 칠 년 끝나면은 틀니를 새로 바꿔. 백세 살이나 백네 살 때 그때 틀니를 바꾸자고. 이번에는 이래 쓰고. 치과에 이제 도착했습니다. 틀니를 빼고, 어, 이제
입안에 이제 없어요, 음식물. 괜찮아요?
우리 어머니 청사 할머니입니다. 남 보세요. 엄마 남 봐봐. 엄마 남 보세요.
아이고, 잘하네요.
아, 해보시고 어금니로 어금니로 안으로 씹어보세요.
어금니로 씹으세요. 어금니로.
아, 해보세요.
근데 씹다가 뭐 아무 생각이 없다 보면 앞으로 씹어버렸지, 그제?
아, 예, 예.
편한 대로. 예,
한 씹어보세요. 아프니까는 자꾸 앞, 이거 안 아픈 쪽으로 씹으려고 하니까 모르시고 씹으세요.
예.
그러면 더 상처가 안 낫고.
예.
앞니 말고 안으로, 안으로, 그렇죠.
어머니, 저, 이 안쪽으로, 안쪽으로.
깍깍깍깍. 천천히. 예. 아, 해보세요. 아, 해보세요. 해보세요. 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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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씹어야 돼요.
방금 저, 예.
어, 이렇게, 이렇게 씹어야 돼요.
식사를 할 때 씹는 방식을 잘 하셔야 안 아프고 불편 안 하단 말입니다, 어머니.
예. 안 아파요. 아, 해보시고, 아, 안
아, 해보세요.
아
아,
물어보세요.
하고
안 물고 있어요. 아니, 이쪽도 같이, 앙, 아니, 이쪽도 같이.
어금니로 가주세요.
아랫니가 앞 안으로 들어가도록
놔주세요. 아니, 반대로 봐요.
앙, 앙, 앙 물어봐.
앙,
아니, 어금니로, 어금니로.
어금니로 씹으세요.
턱 내밀지 말고, 밑에 턱 내밀지 말고, 안으로, 그렇죠. 그, 그대로 물고 있어요.
네.
음, 예. 예. 아, 해보시고, 또 물어보세요.
앙.
예.
항생제 주사를 맞습니다. 염증이 있어가지고 주사를 한 대 맞았습니다.
다시, 다시 이어주세요. 옆으로 다시 넣어주세요.
그래서 오늘 사천 하나병원 치과에서 진료를 마쳤습니다. 엄마, 오늘 진료받고 나면 입안이 좀 편안해요? 어? 불편한 거 없습니까? 식사를 하실 때, 엄마, 밥을 드실 때 앞으로 씹으면 안 되고, 그, 이 안쪽으로 씹어야 돼. 아시겠죠? 자, 이제 치과 진료를 마치고, 어, 우리 어머니가 또 하루 일과를 보내는 주간센터로 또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는 사천에서 저 금곡으로 가는 한적한 지방도로입니다. 자, 엄마 오늘 치과 진료 이제 잘 받았습니다. 오늘 그 원장님이 음식 드실 때 주의사항 이야기했죠? 뭐라고 하시던고? 밥 먹을 때 어떻게 하라대요? 밥 먹을 때. 어? 밥 먹을 때 어떻게 하라대?
그래, 그래,
예? 뭔 그런 소리 하는데 밥 먹을 때 저 앞니로 씹지 말고 어금니로 씹으라 하더라니요. 어금니로. 예? 자꾸 앞니로 씹으니까 이거 앞으로 자꾸 튀어나오고
안, 안
불편하자고. 안으로, 저 입 안으로, 입 안으로 음식을 넣어가지고 저 안에 어금니로 꼭꼭 씹어야 음식도 잘 씹히고 잇몸도 건강하고 그렇답니다. 그러니까는 앞니로 씹으면 안 돼요, 이제는. 알았죠? 이를 저 밖으로 딱 안 나오도록. 그리고 천천히 입안에 음식을 조금 넣어가지고 천천히 꼭꼭 씹으라고. 그리고 양치질도 잘 하셔야 돼요. 양치질을. 양치질을 잘해야 이 몸이 여기서 더 안 상해진대요. 지금 이 몸이 별로 없거든. 엄마 이 몸이 구십칠 년이나 이, 이 몸을 가지고 음식을 드셨잖아. 그러니까 이제 이 몸이 많이 내려앉았다고요. 이 몸이 많이 내려앉았어. 그러니까 이제 이 몸을 어, 새로 어떻게 할 수는 없고, 지금부터 관리를 잘하면은 또, 어, 이를 잘 사용할 수 있는 기죠. 자, 엄마 다 왔습니다. 이제
요즘만 다.
전 오늘 금곡장인가? 금곡장인가?
자, 왔어요. 자, 왔습니다. 오늘 건국장이니까. 건국장이야. 초등학교. 아, 가자. 자, 식사하시고, 그래, 나중에 저녁에 또 봅시다. 예.